죽음보다 끔찍한 배신의 순간이 기다리고 있었다. 황기찬이 강재인 앞에서 사랑한다라는 고백을 내뱉는 순간 그녀의 가슴은 분노와 혐오로 얼어붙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강재인이 오래 준비한 함정이었다. 이제부터 펼쳐질 이야기는 단순한 사랑과 증오가 아닌 집착, 거짓, 복수가 뒤엉킨 파국의 기록이었다. 황기찬은 강재인을 향해 사랑한다라는 말을 반복하며 매달렸다. 그는 욕망에 눈이 멀어 은호의 죽음, 강규철 회장의 비극, 수많은 죄를 저질러왔지만 이제 와서 모든 것을 후회한다고 절규했다. 그러나 강재인의 귀에는 그의 고백이 거짓처럼 들렸다. 그녀는 은호를 잃은 고통, 아버지를 잃은 분노가 떠올라 가슴 깊이 차가운 절망이 밀려왔다. 당신이 나한테 사랑을 말할 자격은 없어. 우리 아버지를 죽이고 내 아들을 빼앗고도 이제 와서 무슨 염치로 그런 소리를 해. 강재인의 목소리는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황기찬은 울먹이며 변명했지만 이미 그녀는 냉정하게 모든 것을 기록하고 있었다. 모든 건 강재인의 함정이었다. 강재인은 황기찬이 자신에게 고백한 내용을 모두 녹음 후 강세리한테 보낼 계획이었다. 그 일로 인하여 분노와 배신감을 느낀 강세리에 의해서 결국 끔찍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황기찬의 이야기를 시작하려고 한다. 황기찬과 이태호는 위스키를 마시면서 사업 이야기를 하다 이태호가 주제를 바꿔 이야기를 꺼냈다. 예전에 만났던 여자가 나 몰래 다른 남자도 만나고 있었어요. 알면서도 모른 척한 건 내가 비겁해서였고. 말끝이 길게 늘어지지 않았다. 담담했지만 결을 따라가면 금이 간 듯 떨림이 스며 있었다. 황기찬의 눈동자가 아주 짧게 흔들렸다. 평소 속을 드러내지 않던 이태호가 이런 고백을 한다는 건 이미 오래 미뤄둔 결정에 도달했다는 뜻이었기 때문이다. 그 여자가 아이를 가진 상태로 떠났다. 돈과 안전이 있는 쪽을 택했지. 나는 최근에야 아들이란 사실을 알았고. 침묵이 테이블 위에 내려앉았다. 황기찬은 반사적으로 컵을 정렬하고 다듬었다. 겉으론 단정했지만 속에선 계산기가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다. 드라마 같은 얘기군요. 힘들었겠어요. 의례적인 위로처럼 들렸지만 황기찬의 뇌리는 다른 문장을 쓰고 있었다. 이 남자와 더 가까워질 기회다. 그는 곧장 해결책을 제시했다. 내가 태호 씨라면 바로 찾으러 갑니다. 남의 손에 맡길 일 아닙니다. 변호사, 조사망 내가 아는 인맥이 있어요. 이름만 주면 오늘 밤부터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태호는 황기찬의 눈을 똑바로 보았다. 호의가 언제나 선의에서만 나오지 않는다는 걸 모를 나이가 아니다.
그래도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생각 같아선 지금이라도요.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제 일은 제 타이밍에 제가 결론 냅니다. 필요할 때 제가 먼저 연락드리죠. 한 발 물러서는 듯 보였지만 주도권을 거두어들이는 말이었다. 그때 문틈을 타고 날 선 기운이 흘렀다. 강세리가 거실로 들어섰다. 기찬 씨, 내일 새벽 회의라면서 이 시간까지 피곤하지 않겠어요. 가볍게 던진 농담처럼 들렸지만 말끝이 유난히 날카로웠다. 귀로는 한마디도 놓치지 않고 있었음을 알리는 각도였다. 황기찬이 억지로 미소를 붙였다. 금방 끝나. 태호 씨 일이 좀 복잡해서. 이태호는 자리에서 천천히 몸을 일으켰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죠. 정리가 더 필요하니까. 도움 말씀은 마음만 받겠습니다. 그는 먼저 고개를 숙이고 물러났다. 신세를 지되 빚은 만들지 않는다는 원칙을 다시 품고. 문이 닫히자마자 강세리의 표정이 바뀌었다. 이태호, 도대체 뭐야? 왜 기찬 씨 앞에서 그런 소리를 흘려? 그녀의 목소리는 폭발 직전의 증기를 달래듯 떨렸다. 겁이 아니라 분노였다. 지금까지 쌓아올린 탑이 아이 하나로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이 목을 조여왔다. 이태호는 피하지 않았다. 내가 더 잘 알잖아. 내가 왜 이런 말을 꺼내는지. 나서지 않아도 돼. 내가 먼저 지호를 데려오면 되니까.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거고 그 전에 내가 선택해. 단정한 어조였지만 그 말은 칼날처럼 뼈를 스쳤다. 지호라는 이름이 호흡을 틀어막았다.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 포기하라고. 강세리는 목구멍까지 올라온 비명을 삼켰다. 얼굴은 웃는 듯 굳었고 손끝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위기 앞에서 그녀가 늘 꺼내 들던 해결책은 하나였다. 방해물을 치운다. 머릿속에서 이름 하나가 반사적으로 떠올랐다. 홍만수. 하지만 그 이름은 곧장 꺼졌다. 구치소에 들어갔다. 손발이 묶였다. 대신할 사람. 수첩을 넘기듯 가능성을 빠르게 훑어봤다. 리스크, 비용, 소문. 어떤 선택도 깔끔하지 않았다. 결국 결론은 하나로 수렴했다. 직접 한다. 강세리는 숨을 고르며 일정을 깨끗이 지웠다. 회의, 점심 약속, 저녁 미팅. 빈칸을 만들자 마음이 이상하게 가벼워졌다. 두려움이 아니라 결심의 무게가 귓불을 눌렀다. 주저할수록 흔들린다. 흔들리면 끝이다. 그녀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오래 바라봤다. 검은 유리 위에 비친 자신의 얼굴은 낯설 만큼 잠잠했다. 그날 밤 황기찬의 휴대폰에는 이태호의 이름이 남아있었다.
걸려오지 않은 통화 목록, 보내지 않은 문자, 미완성 문장들. 그는 그 목록을 내려다보다가 화면을 꺼버렸다. 감정은 손을 뻗을수록 미끄러졌고 남는 건 권력과 이해관계뿐이라는 사실을 그는 누구보다 잘 안다. 그럼에도 아버지라는 단어가 어쩌다 가슴에 걸렸다. 찾아줘야 하나? 아니, 선을 지켜야 한다. 하지만 복잡한 생각은 끝내 결론을 못 냈다. 그 사이 강세리의 결론은 이미 완성되어 가고 있었다. 한편 이태호는 강세리의 살벌한 계획을 전혀 알지 못한 채 와이엘 그룹 카페테리아에 앉아 있었다. 강재인이 곧 다가오자 두 사람은 창가 구석에서 마주 앉았다. 긴 침묵을 깨고 이태호가 먼저 입을 열었다. 재인 씨가 말씀해주신 폭로월드 영상 전부 확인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억눌러왔던 분노가 묻어 있었다. 오랫동안 속고 살았다는 사실이 주먹을 쥔 손끝에까지 드러났다. 황기찬 정말 인간 이하더군요. 강세리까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태호의 눈빛에는 배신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고등학교 시절부터 알고 지냈던 친구의 남편이자 지호의 엄마로만 생각했던 강세리가 이렇게까지 추악한 거짓을 쌓아올린 인물이라는 사실은 받아들이기 힘들었다. 저는 강세리가 그 정도로 악질일 줄 몰랐습니다. 그 말에는 믿었던 세상이 무너지는 아픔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강재인은 차갑게 웃으며 고개를 저었다. 태호 씨, 그건 시작에 불과해요. 방송에서 밝히지 못한 게 더 많습니다. 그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더 충격적인 진실을 내뱉었다. 황기찬은 제 아버지를 죽였어요. 그리고 강세리와 함께 불륜을 숨기려고 김도혜 씨까지 죽음으로 몰았습니다. 이태호의 얼굴이 창백하게 질렸다. 숨을 고르기도 힘들 만큼 충격이 컸다. 강재인은 만년필을 꺼내어 작은 녹음기를 보여주었다. 이 안에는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남긴 음성이 들어있어요. 재생 버튼을 누르자 절박하고 간절한 강규철 회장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이어 김도희가 죽기 전 남긴 음성이 들려왔다. 살려달라며 절규하는 목소리, 그리고 냉혹하게 그를 몰아세우는 강세리의 목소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이런 미친놈들. 이태호는 두 손으로 머리를 감싸쥐며 중얼거렸다. 그의 눈빛에는 공포와 분노가 뒤엉켜 있었다. 강재인은 그런 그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며 물었다. 태호 씨, 그런데 왜 여전히 황기찬 집에 있는 거예요? 이태호는 잠시 망설였지만 결국 숨겨왔던 비밀을 꺼내놓았다. 사실은 지호 때문입니다.
강재인의 눈이 크게 흔들렸다. 지호? 그 아이가 왜요? 이태호는 숨을 길게 내쉬며 말했다. 강세리와 헤어질 당시 제 아이를 임신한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바로 지호입니다. 유전자 검사까지 끝냈습니다. 강재인은 충격에 말을 잃었다. 황지호가 이태호의 친아들이라는 사실은 받아들이기 힘든 진실이었다. 그녀는 몇 초간 침묵한 채 이태호를 바라보았다. 이태호는 울컥하는 목소리로 이어갔다. 지호는 지금 황기찬을 아빠라 부르고 있어요. 제가 나타나 진짜 아버지라고 하면 그 아이가 얼마나 혼란스러워 하겠습니까? 강재인은 그 말에 깊이 공감했다. 그녀 역시 비슷한 감정을 겪어왔기 때문이다. 저도 이해합니다. 황기찬이 증오스럽지만 은호의 아버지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연민이 생기더군요. 그 모순된 감정이 얼마나 괴로운지 알아요. 그녀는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결연하게 말을 이었다. 하지만 아무리 지호의 엄마라 해도 강세리는 살인마입니다. 마음이 약해지면 결국 지호도 지킬 수 없어요. 마음을 독하게 먹으세요. 이태호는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빛이 한결 또렷해졌다. 제인 씨 말씀이 맞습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겠군요. 지호를 데려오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깃들어 있었다. 주먹을 쥔 손끝이 단단히 굳어 있었다. 강재인은 이태호의 각오를 확인하며 안도의 숨을 내쉬었다. 옳은 선택이에요. 지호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그런 살인자들 곁에 두면 안 돼요. 이태호는 단호하게 대답했다. 제가 황기찬에게 지호가 제 아들이라는 걸 밝히고 제인 씨와 함께 강세리와 황기찬을 무너뜨리겠습니다. 그리고 지호는 반드시 제가 데려올 겁니다. 그 순간 이태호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황기찬은 회의가 끝난 뒤 회장실로 돌아가던 길에 우연히 카페테리아 쪽을 바라보다가 뜻밖의 광경을 목격했다. 창가 구석, 따로 떨어져 앉은 이태호와 강재인이 심각한 표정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던 것이다. 그 순간 황기찬의 얼굴은 순식간에 굳어졌다. 두 사람의 관계가 무엇이든 간에 강재인이 다른 남자와 단둘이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그의 질투심을 자극하기에 충분했다. 저 둘이 왜 또 붙어 있는 거지? 그는 이를 악물고 속으로 중얼거렸다. 가슴 속에서 분노와 질투가 한꺼번에 치밀어 올랐다. 멀리 떨어져 있어 정확한 대화는 들리지 않았지만 두 사람의 태도만으로도 그가 느끼는 불쾌함은 커져만 갔다. 황기찬은 복도 한쪽에 몸을 숨긴 채 그들을 지켜보았다. 머릿속에서는 온갖 상상이 꼬리를 물고 이어졌다.
혹시 둘 사이에 뭔가 있는 건 아닌지 사소한 의심마저도 질투로 증폭되었다. 잠시 후 강재인이 자리를 털고 일어났다. 이태호는 그대로 남아있었지만 황기찬은 기다렸다는 듯 강재인의 뒤를 따라붙었다. 복도 끝 조용한 구역에서 걸음을 멈춘 강재인 앞을 황기찬이 막아섰다. 당신, 도대체 왜 이태호하고만 자꾸 단둘이 만나는 거야? 그의 목소리에는 억눌린 분노가 가득 실려 있었다. 설마 둘이 연인 사이라도 되는 거야? 예상치 못한 황기찬의 등장에 강재인은 잠시 놀랐지만 곧 비웃음이 섞인 표정을 지었다. 황기찬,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어처구니가 없네. 그녀의 목소리에는 경멸과 분노가 동시에 묻어 있었다. 이제 와서 나한테 미련이라도 생겼다는 거야? 정말 웃기는 소리 하지 마. 강재인의 얼굴에는 진저리 나는 혐오가 그대로 드러났다. 난 당신 얼굴만 봐도 치가 떨려. 은호를 그렇게 만들고 아버지를 빼앗아간 사람이 무슨 염치로 사랑을 말해. 그녀는 참아왔던 분노를 쏟아내듯 소리쳤다. 황기찬은 눈을 뒤집으며 절규했다. 내가 사랑한다고 했잖아. 그때는 욕심에 눈이 멀어 실수했을 뿐이야. 지금은 후회한다. 진심이야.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지만 변명처럼 들릴 뿐이었다. 그러나 강재인의 눈빛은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사랑. 당신이 그런 걸 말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이제 와서 후회한다고. 그녀는 절규하듯 목소리를 높였다. 나는 널 사랑한다고. 나도 자격이 있어. 황기찬이 떨리는 목소리로 고집을 부렸지만 강재인은 차갑게 뱉었다. 미친 인간 같으니. 그녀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고 싶지도 않았다. 그대로 발길을 돌려 황기찬을 뒤로 한 채 빠르게 걸어나갔다. 홀로 남은 황기찬은 멍하니 서 있었다. 방금 전 스스로 내뱉은 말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것인지 깨닫는 순간 허탈한 웃음이 터져 나왔다. 죽은 자가 돌아올 리 없고 자신이 저지른 죄가 씻어질 리 없음을 누구보다 잘 알면서도 사랑을 운운한 자신이 스스로도 믿기지 않았다. 한편 황기찬에게서 벗어난 강재인은 휴대폰을 꺼내들며 냉소적인 미소를 지었다. 사실 방금 전 모든 대화를 녹음해 두었던 것이다. 예전 납치당했을 때는 준비하지 못했지만 이번엔 달랐다. 황기찬의 고백 한마디 한마디가 그대로 파일 속에 담겼다.
그녀가 이 모든 걸 녹음한 이유는 단 하나, 강세리에게 들려주기 위해서였다. 강재인은 망설임 없이 파일을 전송했다. 잠시 후 황기찬의 목소리가 강세리의 휴대폰에서 흘러나왔다. 강재인, 내가 당신을 사랑해. 나도 당신을 사랑할 자격이 있어. 그 음성을 들은 강세리의 얼굴은 순식간에 일그러졌다. 배신감과 분노가 뒤섞인 그녀의 손이 떨리고 있었다. 강세리는 배신감에 사로잡혀 황기찬의 퇴근길을 노리기로 했다. 번호판 없는 덤프트럭을 구하고 씨씨티비 사각지대를 치밀하게 계산했다. 황기찬, 넌 이제 끝이야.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 날 버려. 그녀의 눈에는 광기가 번졌다. 그러나 강세리의 계획은 이미 강재인에게 간파당하고 있었다. 강재인은 경찰에 미리 신고해두었고 김도윤과 함께 현장을 지켜보고 있었다. 한편 강세리는 배신감을 견디지 못한 채 덤프트럭을 몰고 황기찬의 퇴근길을 노렸다. 어둠 속에서 광기가 가득한 눈빛으로 그를 기다리던 그녀는 결국 차량을 들이받았다. 쾅! 충돌음과 함께 황기찬의 차는 종이장처럼 구겨졌고 강세리는 회심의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곧 경찰차 수십 대가 그녀의 앞을 막아섰고 강재인과 김도윤이 모습을 드러냈다. 예상대로군. 강세리는 배신을 견디지 못했어. 강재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눈빛은 차갑게 빛났다. 피투성이가 된 황기찬이 차량에서 기어나와 재인아 살려줘라며 마지막으로 절규했지만 병원으로 옮겨진 그는 끝내 숨을 거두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가 죽게 만든 김도희와 똑같은 최후였다. 강재인은 복수가 끝났음에도 무거운 마음으로 중얼거렸다. 결국 이렇게 끝났구나. 하지만 아직 모든 게 끝난 건 아니야. 그리고 그 예감은 곧 현실이 되었다. 강세리가 교도소에 수감된 뒤 의미심장한 한마디를 남겼기 때문이다. 지호의 출생에 대해 아직 아무도 모르는 진실이 있어. 강재인과 이태호, 그리고 지호. 이제 세 사람의 삶은 또 한 번의 폭풍 속으로 휘말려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었다. 황기찬의 죽음이 끝이 아닌 시작이었음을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다음 화에서는 강세리가 교도소에서 남긴 폭로가 드러나며 지호의 출생의 비밀이 또다시 모든 인물의 운명을 뒤흔들게 됩니다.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